뽑기도 이참에 한번 뽑아봅시다. 자, 발렌타인 뽑기로 한번 뽑아볼게요. 제발. 오! 솜사탕! 야! 헉! 확률 뚫고 옷도 나왔어. 어, 안경. 어, 가방. 가방. 헉! 모자까지 나오는 건가, 설마? 헉, 어머. 이렇게, 어, 뽑기를 마무리하고, 음, 버거가 좀 나왔으면 해가지고 또 버거 두 번 더 한번 돌려볼게요. 신발, 음, 침대. 아, 침대 다섯 개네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다들 안녕.